방금은 솔레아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알레그리아스를 한번 해볼게요. 알레그리아스는 말 그대로 이제 기쁘고 이제 밝은 음악이기 때문에 솔레아보다는 조금 더 빨라요. 템포가.
템포만 빠르고.
템포가 좀 더 빨라질 뿐이에요. 근데 뉘앙스는 똑같아요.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도 보면 솔레아 같은 경우에는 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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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건데 요걸 좀 더 빨리 해서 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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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예요. 벌써부터 머리 아프신가요?
아니요, 아니요.
예.
이게 또 배워봐야죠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럼 같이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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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빠, 빰, 빰, 빠, 빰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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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Doce, un, dos, tres, cuatro, cinco, seis, siete, ocho, nueve, diez, un, dos, un, dos, tres, cuatro, cinco, seis, siete, ocho, nueve, diez, un. 잘하셨어요.
아, 아까랑 진짜 똑같은데 템포만 빨라졌네요.
좀 익숙해지셨네요. 네. 그래서 좀 템포가 빨라지면 훨씬 더 나아요. 이게 네, 편해요.
네, 조금 더 오히려 편한 것 같아요.
느려지면 느려질수록 더 미쳐요, 사람이. 하는 연주자들이 좀 더 어려워요.
음,
이게 그러니까 기타 연주로 생각하게 되면 솔레한 박자가 느리기 때문에 그 안에 더 많이 연주를 해서 채워 넣어야 돼요.
그렇죠, 그렇죠.
네. 그렇다고 해서 그 솔레가 느리다고 해서 느리게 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연주의 입장에서는.
어,
근데 알레그라스는 빨라지니까 좀 덜 쳐도 돼요. <laughs> 이게 이해됩니다.
이해했습니다.